전국에 어디 어디 몇 군데 가셨어요? 말씀만 좀 해주세요. 유튜브 보고 다 갔다면서요?
한 20군데 갔어요.
한 20군데 가셨어요? 근데 여기에서 저한테 계약을 하신 이유가 뭐예요, 어머니? 아침부터 일찍 나왔거든요. 이게 낮에 일을 하면 보통 현장이 그냥 회사 같은 게 8시 정도 보통 출근하잖아요. 그렇게 출발을 하면 조금만 일하면 한낮에 더워지니까 저희는 근처 이제 모텔에서 자고 새벽에 5시에 나왔어요. 지금 해가 5시에 나와서 한 10분 거리에 왔더니 이제 해가 좀 날이 엄청 다 밝아졌죠. 날씨가 엄청 시원해요. 지금 이렇게 아침 일찍부터 일을 좀 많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어제 이렇게 레벨 다 잡아놓고 갔잖아요. 이제 그 합간하고 파이프를 내려가지고 여기서 작업을 할 건데, 여기 전기 끌어올 데가 없죠. 전기. 윗집이라도 있으면 전기선 좀 리드선 좀 부탁을 하든지 전기세를 드리고, 근데 여기 전기 끌어올 데가 없어요. 그래서 발전기를 가져왔거든요. 발전기로 이제 놓고 용접할 때 전기를 써야 되니까 일단 애들하고 자재 좀 같이 내려주고. 이게 수평자잖아요. 근데 전자가 되거든. 이거 이번에 샀어요. 그러니까 여기 물자국으로 원래 수평을 보는데 여기 전자가 지금 9 되어 있죠. 9. 90도거든. 그러니까 살짝만 움직여봐.
못 움직여요.
아, 그래. <laughs> 이게 이제 90도니까 90000 이게 정확하게 수직이라는 얘기예요. 움직여 보면 숫자가 따다다다다 움직이거든요. 그게 지금 90도 정확하게 잘 맞춘 거예요, 이게. 지금 골조 제작을 계속하고 있잖아요. 이제 저도 일을 하면서 또 이렇게 꼼꼼히 본단 말이에요. 검수라고 하죠, 검수. 품질에 대해서 지금 이런 데 보면 용접 자국은 다 있는데 이쪽이 하나도 안 붙었거든. 이게 용접사가 치부를 하면서 가도 빛과 열이 있잖아. 이게 계속 반복하면 눈 시야도 좀 그렇고, 그리고 이게 많이 이렇게 찢었다고 생각을 해서 붙었다고 생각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있거든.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보면 여기는 하나도 안 붙었단 말이지. 그러니까 뭐 용접사가 잘못했다 이런 게 아니고, 나는 그래도 이 제품의 품질에 대해서는 똑바로 한 번 더 신경을 써야 되니까 다 잘 견고하게 잘 붙어 있어야 이게 전체적으로 구조가 견고하니까 일을 하면서 또 이런 것도 확인하면서 또 그리고 비드를 깨고, 지금 비드 깨고 있는데 또 징크, 그러니까 아연 도금제를 뿌리면서 이 일을 같이 해나가고 있는 거예요. 한여름 땡볕을 피해서 정자에서 좀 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완전 땡볕에 뭐 2시, 3시, 3시, 4시 이럴 때 힘들어 하니까 땡볕에 그 쉬었다가 또 해가 빠질 무렵 5시 언저리부터 뭐 8시 뭐 그 정도 하면 시원할 때 바짝 하는 게 좋거든요. 이제 오늘 하루 작업이 끝났어요. 지금 8시인데 지금 다 내려가잖아요. 나는 이제 정리 다 하고 씻었는데 이 수도가가 이 지하수잖아요. 와, 물이 얼마나 시원한지 종일 땀 흘리고 씻으니까 와, 그 시원하고 개운한 느낌, 천국이 따로 없다 진짜. 행복이 딴 데 있는 게 아니고, 이제 제가 생각하는 건 원래 이제 이런 거였거든요. 최대한 공장에서 얘를 키트화 시키고 규격화를 시켜 와서 재단칠 걸 다 쳐오고 여기 와서 빠르게 조립이 되도록 막 이렇게 해가지고 서두른다는 개념이 아니고 불필요한 시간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만들어서 이 공기를 단축을 최대한 하는 걸 내가 목표로 했거든요. 왜냐하면 아시잖아요. 시간은 다 돈이라니까. 시간이 여기에서 하루만 늦어져도 먹고 마시고 자고 숙식비 다 모든 것들이 시간이 다 돈이기 때문에 이 모든 거에서 효율적으로 맞출 수만 있으면 그 시간을 줄여내면 그게 다 돈으로 세이브가 되는 게 내가 제품값을 낮춰가지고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경쟁을 할 수도 있는 거고, 아니면 그렇지 않다라면 회사 마진이 올라가서 회사에서 이윤이 커져서 내부적인 이제 회사에서 뭐 복지라든지 R&D 예산을 많이 쓰거나 뭐 그럴 수가 있으면 또 그게 이제 회사가 경쟁력이 생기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저는 뭐 제가 이거 하나 지으려고 이 사업을 하는 사람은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나는 머릿속이 항상 복잡하고 종일 일을 하면서도 하루에도 계속 문의 전화, 문의 전화, 문의 전화, 상담 전화, 뭐 디자인 실장님, 뭐 앞전에 계약했었던 고객들 전부 다 도면 컨펌, 도면 컨펌. 아무튼 종일 전화가 불이 나고 하니까 일을 하면서도 일도 서두르고 막 그랬어요. 어쨌든 간에 원래 내 계획은 이것보다 원래 진짜 <laughs> 내 마음은 원래 지금 3일 만에 다 끝낸다는 내가 생각을 하고 목표를 두고 왔거든요. 그러니까 목표라는 거는 그런 거잖아요. 내가 이거 3일 만에 골조 지붕 다 올릴 거다. 이거는 목표인데, 야 그렇게 해서 이게 되겠나가 아니고 목표를 설정을 하고 그게 목표를 달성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4일이 될 수 있고 5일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런 목표도 없이 그냥 뭐 하는 대로 될 대로 되는 대로 슬슬해서 끝내지 뭐 이런 생각하면 3일이 아니고 일주일도 걸릴 수 있는 거거든요. 무슨 말인지 알죠? 그러니까 내 목표는 그랬다는 거죠. 오늘은 일 마치고 사치 좀 부려보고 있어요. 차박이잖아요, 차박. 이거 얼음컵에 맥주에 치킨에, 아 진짜 일 마치고 행복이 따로 없다. 정말로. 내가 욕심이 없는 건지 뭐 잘 모르겠어요. 남들은 편한 집에 자야 이 노가다를 해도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. 꼭 자기 집에 가서 씻어야 되고 침대에 자야 되고, 타지 와서 숙소 쓰면은 다른 사람들하고 방을 같이 못 쓰니까 혼자 방을 써야 되고, 뭐 아무튼 별의별 스타일이 다 있는데, 저는 봐보세요. 이거 작업복하고 뭐 옷 짐들이잖아. 차에 그냥 차박하거든요. 왜 차박하는 줄 알아요? 애들은 모텔 잡아주잖아요. 나 방값 아까워서 차박하는 거야. 진짜로요. 모텔비 4만원 5만원이잖아요. 이게 애들하고 사람들이 있는데 내 한 명 때문에 방을 하나 더 잡아야 되거나 끼어서 자서 다 불편할 수 있잖아. 근데 지금 뻥치는 게 아니고 방값 아낀다고 차박하는 거거든요.
모르겠어요. 공상 뜬다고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나는 이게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에어컨 빵빵하고 모텔 가서 침대에 뒹굴뒹굴 하는 게 편하지. 그러니까 차박이 편하다고 얘기하는 게 모텔보다 편하다 이런 건 아니고, 야, 돈 때문에 돈 아끼고 이렇게 자고 일하고 내가 차 아무데나 갖다 대고, 여기 지금 공원이거든요. 저 앞에는 천이 흐르고 그 맥주 한잔 먹어도 뭐 차 몰고 또 집에 가거나 뭐 대리운전이나 음주할 일이 없으니까 이렇게 뭐 소소하게 사는 거야. 소확행이라고 표현하나 그런 게 뭐 일을 한다고 사업을 한다고 이게 크게 이제 펼치기는 해도 그렇게 뭐 사치 부리고 막 뭐 뭐라고 해야 되죠? 막 떼돈 벌어서 뭐 떵떵거리고 살고 뭐 좋은 차를 타고 그러고 그 마음이 없어요. 나는 온몸에 금붙이도 안 하거든, 어릴 때부터. 뭐 목걸이 반지 이런 금붙이도 안 하고 명품 하나도 없이 사는데 필요성도 못 느끼고 그냥 이렇게 이 자체가 행복이다. 아니 진짜로요. 아, 뭐 마음이 나는 열정적으로 항상 뜨거워요. 내가 하고 싶은 걸 해봐야 되고 하고 있는 일이면 더 잘 되게 만들고 싶고 성장시키고 싶고, 그건 내 열정이고. 어제 여기까지 만들고 갔거든요. 지금은 5시가 조금 넘었어요. 아침에 4시 한 4, 50분까지만 해도 어두컴컴한데 그때 출발해서 딱 나오면은 1, 20분 상간에 이렇게 확 밝아지거든요. 그 아침에는 이렇게 싸늘해요. 싸늘해서 반팔 입으면 좀 싸늘하거든. 그래서 긴팔을 입고 있는데 어차피 낮에도 더우니까 반팔 같은 얇은 옷을 입으면 시원할 거다고 생각하지만 햇볕에 닿기 때문에 오히려 또 긴팔을 입고 있는 게 그 낮에 한낮에도 좀 덜 더운 느낌이 있기도 하고, 지금 우리가 만드는 집이 이렇게 이런 집이잖아. 이 조감도라고 해야 되죠. 이렇게 되잖아요. 이 평면도는 이렇게 되는 거고, 이게 어디서 까다롭냐면 예를 들어 드릴게요. 일반적으로 저희처럼 이렇게 경사가 가는 이제 정박공이 아니고 비대칭 박공이죠. 이런 지붕을 했을 때 집 모양이 좀 이쁘긴 하거든요. 밖에서 보는 외관들이. 근데 이런 집들이 대부분은 일자로 간단 말이에요. 일자로. 일자로 가서 현관문도 이렇게 일자로 간 데서 열기 때문에 단순해요. 단순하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그냥 쭉 나가면 되는데, 얘는 현관문을 비틀어 놨잖아. 현관문을, 이 포치를 이걸 비틀어 놓기 때문에 여기에서 손이 제일 많이 가요. 전체적으로 잡아나가는 거는 단조롭게 쭉 잡아나가는데 여기서 복잡한 거야. 여기서 떨어뜨려 줘야 되고 바닥이 여기서 또 잡아주고 올라가면서 골조를 잡아주고 이 수직과 수평과 이 각도를 정확하게 계산해서 맞춰줘야 되고, 여기도 현관이 들어갔을 때 이쪽은 집의 실내지만 여기 현관문이 있고 들어가는 이 현관 신발장 자리가 또 다운돼야 되잖아. 다운되지 않고 평으로 맞춰서 올라가면 신발 놓을 때가 방하고는 똑같이 가버리기 때문에 이해되죠. 그러니까 이쪽 바깥쪽이나 이쪽이나 이걸 전체적으로 잡아주고 가야 돼서 실제로 이 집은 손이 여기랑 그리고 이제 이쪽에 전면에 이게 픽스창이거든요. 우리가 이제 따야 돼요. 컷소로 이것도 다 날리고 기둥 하나를 따내야 되거든. 따내고 픽스창이 되는 거고, 침실에서 이렇게 기역자로 픽스창 view가 좋은 거죠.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가 손이 제일 많이 가요. 제일 많이 가기 때문에 이제 단조롭게 일자로 쫙 와서 현관문이 있으면 시간이 금방 금방 제작이 돼, 금방. 근데 이제 이거는 요 부분 때문에 손이 많이 가니까 결국은 인력과 시간이 더 들거든. 그래서 그게 비용이 더 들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얘는 이제 처마를 예를 들어서 현관문 쪽이라든지 창호자리 요런 데만 처마가 비가림이 싹싹 나오면 되는데, 얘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처마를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했단 말이에요. 이런 식으로 이해되시죠? 보이시죠? 예. 그래서 요거를 용접으로 뿔처럼 잡아줘야 돼요. 그러니까 이렇게 FF 판넬이 다 붙어있는, 벽체가 붙어있는 상태에서 이 처마를 이렇게 빼낼 수가 없단 말이지. 그러니까 골조 상태에서 처마 기둥을 다 빼내고 빼내고 박아놓고, 그리고 FF 판넬이 그 사이로 해가지고 벽체가 붙어줘야 되거든. 저렇게 벽을 치고 나면 이 처마를 무게를 버틸 만큼 걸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얘는 전면에서 처마랑 뭐 포치 공간이나 이런 데서 시간이 많이 걸려요. 그리고 제 생각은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뺐잖아. 그 위에를 투명하게 둘라고. 그러니까 디자인이라는 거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뭐 다 잡을 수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여기에서는 이 처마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포치 공간이나 어디 창호 자리만 비가림을 치게 그렇게 만드는 방식도 있는데, 뭐 물론 고객이 원하거나 비용을 편차를 두고 다양하게 또 원하시는 대로 해드릴 수 있고, 얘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빼가지고 이제 투명하게 넥산으로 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처마에서도 이게 투명해지면 예를 들어서 뭐 좀 뭐 밝고 뭐 비가 와도 더더덕 이런 운치도 있을 거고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죠. 뭐 꼭 그게 좋다가 아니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이쁘게 해보는 방법들을 연구를 해보는 거예요.